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오!
와우.
미니 이게 뭡니까?
오, 알파, 세타, 베타.
오, 근데 이걸로 만족할 수가 없죠.
네.
새로운 애슬론 제품이 나왔다고 하는데
어떤 거죠? 어떤 거죠?
바로 마리아가 마술로 나타나겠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어!
와우! 예! 오! 이게 말로만 듣던 애슬론 이기 신제품, 완전 신제품, 완전 신제품. 오, 이게 새로운 또봇입니다. 새로운 또봇. 이걸 피구로 하는데 피구, 이번에는 피구로 한다고 하네요, 얘네들이. 오, 과연 어떤 강력한 힘이 있을지 한번 열어볼까요? 말, 시, 애슬론 또봇 토네이도.
이야! 구독해주세요!
오, 오, 완전 멋있어요.
경찰차.
그 다음에 얘는 애슬론 발칸. 얘는 소방차죠, 소방차.
네.
네, 오, 엄청난 박스의 크기. 그 다음에 애슬론 록키.
럭키.
록키, 얘는 이제
로키가 아니라 루키예요.
록키. 어, 얘 강풍. 네, 이번 주인공인 것 같아요. 여기 강풍이. 한번 열어봅시다. 엄청 멋있을 것 같죠?
네.
발칸 먼저. 우와! 우와! 진짜 멋있어. 오, 발칸. 우와, 장난 아닙니다.
소방차.
우와! 우와, 나왔습니다. 발칸. 오, 마인드코어 고드. 오, 이거는 소방차. 물 나오는 것 같아요. 토네이도 나옵니다. 두두두두두두두. 오, 진짜 멋있어.
오, 멋져, 멋져.
아, 나온다. 토네이도.
이야! 이야!
와우, 경찰차 토네이도. 오, 그 다음에 마지막
럭키!
로키입니다. 록키 갑니다. 두두두두두두. 록키. 엄청난 사이즈입니다. 엄청난 사이즈. 와, 엄청 힘이 세 보이는데? 그쵸? 와, 와,
힘정석. 힘정석.
록키. 오, 오, 진짜 멋있게 생겼는데? 짱짱짱. 이렇게. 오, 얘 땅 파죠, 땅 파죠. 네, 지금부터 로봇 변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원래 로봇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완전 멋있죠? 여기 보면, 오, 완전 소방차, 소방차. 여기 물 뿌리는 이게 총으로 변하고, 그 다음에 이 뒤에는 이런 식으로 날개까지 완전 멋있습니다. 이거가 바로 소방차로 변신이 됩니다. 변신해 볼게요. 제가 먼저 팔을 떼고 두두 이렇게 하면 뒤에 모습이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만세 형태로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팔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로보.
이렇게 하면 앞부분이 이렇게 된 겁니다. 얘는 중요한 게 허리를 삼백육십 도 이렇게 뒤로 돌려줘야 됩니다. 돌려주고 그리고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뿅, 다리 만들어지죠? 뿅 됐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날개 같은 거를 여기다 붙여주면 뿅 뿅. 오, 완성! 소방차 완성! 오, 진짜 차처럼 됐죠? 여기다가 위에 아까 이제 총처럼 돼 있던 거를 얘를 돌려 이렇게 하면 이렇게 구멍이 만들어져요. 여기다가 꽂아주기만 하면 끝! 와우, 됐습니다. 소방차 완성! 발칸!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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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그 다음에 뭡니까?
토네이도.
와우, 토네이도, 토네이도 보여주시죠. 네, 여기 마인드 코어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오, 여기 마인드 코어 넣어주세요. 마인드 코어 장착! 들어왔습니다. 오, 들어왔다.
붙여주고요. 발을 위로 올려줍니다. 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하면 경찰차 완성.
와, 경찰차. 오, 엄청 멋있게 생겼어요. 와, 경찰.
엄청 커요.
오, 경찰차입니다. 와, 뒤에부터 앞에가 엄청 멋있습니다. 오, 토네이도죠, 토네이도.
네, 토네이도, 토네이도.
오, 오,
이제 록키.
록키, 록키, 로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로봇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오, 손도 이렇게 움직여요. 와우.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관절이 다 움직입니다. 오, 엄청난 파워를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주먹. 웅, 웅, 웅. 와우. 여기 보면 다리가 이렇게 접힙니다. 슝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얘를 꽂으면, 오, 오, 뭔가 모양이 되는 듯 하죠. 이렇게, 오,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에 얘도 돌려서 여기다 꽂아주면, 와우.
그래도 다리가 신.
우와, 이렇게 됐어요. 모양이. 오, 이 팔 봐요. 넣고요. 슝 들어가고, 와우! 여기 넣어주면 들어갑니다. 팔이 쏙 들어가요. 얘도 팔을 넣어주고요. 돌려주고, 이거를 세게 넣어주세요. 오, 넣어주면 팔이 들어갑니다. 들어가고요. 와우. 네, 마지막은 이걸 넣어줘야겠죠? 여기다 위에다가 이거를 꽂으면 됩니다. 뿜, 완성.
오, 소방차, 경찰차.
오.
오, 오, 로키가 제일 신기하다.
와우. 이 팔이 이렇게 움직여요. 흙을 파야 돼. 오, 오. 어, 뭐가 제일 멋있습니까? 세 개 중에서.
저는
어우, 얘 치우고요.
세 개가 다 멋있는데요.
세 개 다 멋있어요?
네.
와, 하나를 고르라면.
어, 저는 로키가 좋습니다.
여기? 아, 로키가 좋아요?
네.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세 개의 애슬론 중에서 뭐가 제일 멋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와우, 로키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네.
와우. 그러면 예전에 있던 애슬론들 한번 일 기대를 불러와 볼까요?
네.
쓰리, 투, 원, 뿅!
또, 오.
오! 와우! 어, 이 색깔별로 맞췄죠?
네.
오, 록키. 주주주. 그 다음에 토네이도. 와우, 토네이도. 웅웅. 그 다음에 발칸. 와, 이 자동차가 되게 다양해져서 엄청 좋네요. 그쵸?
네.
오, 맨 마지막으로 로봇으로 다시 변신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변신! 미니, 이렇게 만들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어요.
와, 미니는 로키가 가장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 로키가. 근데 마리아는 얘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
발칸이요?
네, 발칸이 진짜 멋있어요.
토네이도도 좀.
토네이도는 되게 뭔가 빠를 것 같고, 얘는 뭔가 영리할 것 같고, 얘는 힘이 엄청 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네.
오. 여러분들도 뭐가 제일 멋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다음에도 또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아요, 애슬론 누가 마음에 들어요?
<laughs> 댓글로 남겨주는 거죠?
네.
우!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음.